신학교 이제 입학을 하고 4월달 말쯤 우리 신학교 밑에 방 얻어가지고 살림하는 동기생이 있었습니다. 그 집에서 이제 저녁 식사를 초청을 했습니다. 같은 신학생이니까 이제 초청을 한 거지요. 가서 대접을 잘 받고 분위기 좋았는데 그 집에 첫 돌 뗀 아기가 막 갑자기 열이 팔팔 나고 자지러질 듯이 우는 거예요. 갑자기 애가 막 까무러칠 듯이 우니까 그 젊은 엄마가 처덕이니까 허둥지둥 하는 거예요. 걔 내 생각에 애기가 저래 갑자기 고열이 나고 저런 것이 혹시 소아마비열 같은 그런 게 아닌가 해서 걱정이 돼서 내가 가서 빨리 택시 불러올까요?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애기가 갑자기 열이 팔팔 나고 그래 우는 것이고 심상찮네요. 걱정해서 내가 택시 불러오겠다고 그랬더니 대전의 한남대학이라고 거기에 나온 전도사가 이전도사인데 동기생이에요. 그 친구는 애기를 이리 주세요. 그리고 돌 뗀 애기를 품에 안고 이마에 손을 얹고 방언기도를 하는 거예요. 방언기도를 막 세게 하고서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야 물러가라. 기도 마치니까 뭐 애기가 울음 딱 그치고 열도 내리고 잘 노는 거예요. 야, 그래서 내가 기가 죽었지. 야, 그 방언해야 되는 기구나. 아, 목회하려면 그 정도가 돼야지 나처럼 택시 불러올까요? 뭐 이래가 되겠나. 나도 방언해야겠다. 이거. 그날 저녁에 내가 이제 이전도사 방으로 가서 이형, 나도 방언해야겠어요. 오늘 이 형이 그 애기 방언기도하고 병 낫게 하는 거에 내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방언 그 어떻게 하지요? 좀 지도를 해주시오. 그랬더니 아, 김형이 방언은사를 인정하시는군요. 김형이 방언은사 받으면 한국교회를 흔들어 놓을 깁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 내가 한국교회 흔들기 전에 나부터 좀 흔들어 주소. 그랬더니 근데 김형, 그 방언기도 은사 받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어려운 기니까 내가 부탁하지요. 지도를 해주세요. 그랬더니 소나무 한 그루 뽑아야 됩니다. 소나무는 왜 뽑아요? 방기도하고 소나무하고 뭔 관계가 있을 것 같지 않은데요. 그랬더니 자기 고향교회 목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70년대에는 산상집회, 은사집회가 아주 뜨거웠습니다. 교인들은 기도원에 갔다 와서 은사집회 갔다 와서 새벽기도 때 막 여기저기 막 방기도를 하는데 목사님은 방언을 못하니까 급해진 거예요. 어이, 방언하는 교인들 목회하려면 나도 방언을 해야 지도를 하지 이래가 안 되겠다. 하나님, 나도 방언 은사를 주십시오 하고 몇 달 기도했는데 은사를 못 받은 거예요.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 추위 오기 전에 내가 산에 가서 매달려야지. 그리고 밤에 담요 하나 들고 산에 올라가서 산비탈에 판판한데 앉아서 그 앞에 소나무 한 그루 딱 붙들고 방언 주시옵소서. 막 소나무를 흔들면서 기도를 막 뜨겁게 한 거예요. 하도 소나무를 흔드니까 뽑히 뿌린 거예요. 그 흔들고 하다가 소나무가 뽑히니까 그 반동으로 두 바퀴 굴러 떨어졌어. 꼴짝에 콱 처박혔는데 그때 방언이 탁 터졌다는 거예요. 그 나한테 소나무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아하, 그만큼 열심히 해야 된다는 말이로구나. 소나무가 뽑힐 정도로 그렇게 부르짖어야 된다는 기구나. 내가 이제 감을 잡은 거예요.
근데 보통 주일날 교회 섬기고 주중에는 공부하고 하니까 소나무 뽑힐 정도로 기도를 길게 할 시간이 없잖아요. 5월 5일 공휴일 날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5월 5일 방언 받는 날입니다. 내가 소나무 뽑는 날입니다. 5월 5일 방언 주실 줄 믿습니다. 준비 기도하고 5월 5일 날 아침 기숙사에서 먹고 청와대 뒤에 삼각산 특별기도원이라고 있었습니다. 그 원장 아들이 우리 신학 동기생이에요. 삼각산 특별기도원에 가서 기도원 뒷산에 올라갔더니 판판한 바위가 하나 있고 깔비가 이렇게 낙엽이 쌓여서 방석처럼 폭신하고 그 앞에 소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앉아서 딱 쥐어보니까 손에 싹 들어요. 그 이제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나 오늘 방언 주시야 움직입니다. 방언 안 주시면 한 발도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열심히 기도하는데 한 10분, 15분 지나니까 아이고, 자리를 잘못 잡았구나 싶은 거이. 그 바위 위에 낙엽만 믿고 무릎을 꿇었는데 이게 무릎이 아파오는 거예요. 그 방석을 깔든지 담요를 깔아야 되는데 낙엽이 그 별 그게 안 되지요. 한 10분 이상 지나니까 무릎하기 어떻게 아픈지. 근데 방언 안 주시면 안 움직인다고 말은 해놨고 방언은 안 오고, 아이고, 내가 이렇게 힘들어도 구하면 정성을 보시고 주시겠지. 그래서 생각하고 막 아픈 것도 참고, 아유, 순교도 하는데 참고 막 했는데요. 아이, 2시간 정도 지나니까 못 참겠어요. 나중에 기진맥진해가 무릎팍은 깨질 듯이 아프고 방언은 소식도 없고 기진맥진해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나 방언 안 주실랍니까? 아주 기운이 떨어져서 앉았는데 로마서 8장 32절이 딱 떠오른 거예요. 로마서 8장 32절. 이 로마서가 워낙 중요한 책이니까 자주 읽어서 그 중에 중요한 구절은 몇 구절 암송을 했었습니다. 8장 32절이 마음에 딱 떠올라서 응답받은 거예요. 오늘 본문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clears throat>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지금 새 번역은 이런데 전에 번역에는 조금 달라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까지 주셨는데 방언 은사든 병 고친 은사든 필요하면 왜 안 주시겠느냐? 당연히 주시는 기다. 그 내가 마음에 생각하기를, 아, 하나님은 나한테 방언 은사든 병 고친 은사든 필요한 은사를 당연히 주실 텐데 내가 받은 은사를 전하진 않고 친구 전도사 병 고치는 거 보고 후끈 달아가지고 그거부터 구하는 거는 순서가 틀렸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방언이 필요하시면 방언 주실 끼고, 병 고치는 은사가 필요하면 그때 주실 테고, 먼저 달라 하기 전에 받은 것부터 실천하고 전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주시지. 이런 믿음이 생긴 거예요. 로마서 8장 32절 말씀 가만히 묵상하면서 이제 해답을 받은 겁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이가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은사를 왜 주시지 않겠느냐? 당연히 주시는 거다.
그런데 네가 앞질러서 친구 전도사 병 고치는 거 보고 방언하는 거 보고 그부터 구하는 것은 그건 네 생각이지, 주시는 하나님은 너한테 지금 필요한 게 그게 아니다. 네가 받은 은사가 많지 않느냐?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확신이 있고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는 확신도 있고 임마누엘 주님이 같이 한다는 확신이 있는데 그 귀한 것을 받아가지고 전하지도 않고 그렇게 살지도 않고 다른 것부터 구하는 것은 순서가 틀렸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일어났어요. 쩔뚝쩔뚝 절면서 산을 내려와서 옛날 동대문 로타리에 부산 가는 고속버스 터미널에 있었습니다. 그 대합실에 가서 노방전도를 했어요. 받은 것부터 전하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방언이 필요하시면 방언 주실 끼고 병 고치는 게 필요하면 병 고치는 은사 주실 거이고 다 때를 따라 주실 줄 믿습니다. 우선 내가 받은 것부터 확신하는 것부터 전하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열심히 전도하고 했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왕 내가 목회하려면은 제일 가난한 사람들 사는 동네 가서 한번 해보자. 청계천을 찾아 들어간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우리 기도가 응답받는다는 확신, 우리의 주인 되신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확신, 그걸 창세기 22장에서는 여호와 이레 신앙 그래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때를 따라 필요한 것을 미리 준비하시고 허락하신다. 여호와 이레 신앙이지요. 여러분, 누가복음 11장을 기도장이라고 하는데 11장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누가복음 11장 전체를 기도장이라고 하고 그 중에서 13절 말씀이 결론에 해당합니다. 11장 13절. 우리가 신앙생활에 이런 확신이 아주 딱 마음에 잘 박힌 못처럼 딱 자리 잡고 있어야 됩니다. 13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두말할 거 없다 이거지요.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당연히 주신다. 당연히 성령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채워주신다. 이걸 믿어라. 믿어라. 그 앞에 10절 말씀, 누가복음 11장 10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난 항상 이 말씀을 뒤집어서 생각해요. 구하는 이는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면 열린다. 두드리면. 근데 이 말을 뒤집으면 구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는 거예요. 찾지 않으면 찾아내지 못하는 거지요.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 겁니다. 유명한 성화 중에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는 그림이 있습니다. 기억나시지요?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는데 그 그림을 다시 보아야 돼요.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는 그림, 거기에 문에는 예수님 쪽에는 손잡이가 없어요. 예수님은 두드리고 안에서 열어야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이 두드리는 쪽에는 손잡이가 없어요. 우리가 두드려야 열리는 거예요. 두드려요. 우리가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 겁니다. 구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는 거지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시원찮을지라도 자식한테 좋은 걸 주지 나쁜 걸 주겠느냐? 자식이 생선 달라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응? 자식이 뭐 빵 달라 하는데 돌멩이를 주겠느냐? 하물며 뭐 두말할 여지 없다 이게. 애들 말할 때는 두말하면 숨가쁘지. 응? 따질 거 없다 이게. 당연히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성령을 주신다. 우리 아멘으로 믿읍시다. 특별히 예수님이 마지막 잡히시기 전날 제자들 앞에서 아주 마지막 교훈을 하신 부분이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입니다. 정말 보석 같은 교훈이지요. 그 14장에 보면요. 14장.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 요한복음 14장 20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난 대학에서 종교 철학을 공부를 했는데요. 비교 종교론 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비교 종교론. 이 세상의 모든 종교를 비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종교가 많습니다. 그 많고 많은 종교 중에 마지막 목표는 딱 한 가지. 모든 종교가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걸 종교 철학에서는 신인합일의 경지, 신인합일. 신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경지. 이 모든 종교가 가지는 마지막 공통된 목표입니다. 그래서 중세 철학, 스토익 학파에서는 그 경지를 아타락시아, 인간이 가지는 최고의 기쁨, 최고의 감격, 그 신인합일이 되면 아타락시아, 최상의 기쁨에 도달한다. 불교에서는 그걸 해탈, 해탈. 그 경지. 뭐 그렇게 말하니까 어려운 말 같은데 요한복음 14장 20절이 바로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이게 신인합일이고 인간이 가지는 최상의 축복이고 최고의 기쁨이죠. 무슨 응답, 무슨 응답, 무슨 축복 그래도 그 이상 가는 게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러면 나머지는 뭐 그냥 덤으로 따라가는 거지요. 그런 사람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13절이지요. 요한복음 14장 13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그러면 응답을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걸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지요? 기도가 응답받으면 하나님 영광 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가 응답받으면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지, 두드려야지요, 찾아야지요. 그렇지요? 두드리지 않으면 안 열리고, 구하지 않으면 얻지 못하고, 찾지 않으면 찾아내지 못하는 건데, 우리가 영적으로 게을러서 두드리지 않고 구하지 않고 안 된다. 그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의 원리라는 것이 복잡하고 어렵지를 않아요. 간단하고 확실한 겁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너희가 구하는 것을 내가 응답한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돌린다. 참 귀한 말씀이지요. 우리 16장에도 같은 말이 있습니다. 16장 24절 말씀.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라 그러면은 받는다. 기쁨 충만하게 되는 것이요. 기도가 응답받음으로 우리는 기쁨 충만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양쪽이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가 응답받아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기쁨 충만을 누리는 거이지요. 신앙의 경지가 양쪽 아닙니까? 우리가 열심히 구하고 두드리고 찾아서 응답받으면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한테는 기쁨 충만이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기도가 응답받아서 기쁨 충만에 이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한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참 귀한 말씀이지요. 열심히 구하고 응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에게는 기쁨 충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멀리 갈 거 없죠. 이 꼴짜기에 와서 우리가 받은 기도 응답만 해도 엄청난 거지요. 이 꼴짜기 온 지 이제 5년 됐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기도 응답 아니고 하나라도 이루어진 게 있습니까? 나는 생각하기를 이 율탄산방 교회 짓고 있는 것 3년 뒤에나 이루어졌으면 한 3년은 더 갈 끼다. 금년은 더 앞당겨 이루어져 가지고 열심히 교회 리모델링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시고 우리가 구하고 두드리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왜냐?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니까. 여러분, 이 가을에 다른 것도 바쁜 일 많지만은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응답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성도들에게는 기쁨 충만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